교회 권사의 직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진실한 마음으로 본직에 관한 범사를 힘써 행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교회의 화평과 연합과 성결을 위하여 진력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자리에 앉아주시고. 주셔서 봉사할 때에 박해와 시련이 있을지라도 신실함으로 전진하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이 세우신 이 귀한 장로님으로 인해서 우리 영동한빛교회가 복을 받게 해 주옵소서. 우리 온 교회는 장로님의 선한 권면에 순종하고 협력하고 따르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서로를 뜨겁게 뜨겁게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 귀한 직분을 통해서 주의 몸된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게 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제가 읽겠습니다. 장로 임직패 장로 고정환, 생년월일 천구백육십육 년 구월 일일생, 교회의 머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충성되이 여겨 그의 몸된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장로로 세우심을 축하하며 모든 성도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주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영동한빛교회 당회장 장정석 목사. 네, 이제 들어가시고 이 시간에 장로 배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